안녕하세요. 소중한 발명을 가치 있는 특허로 기술과 특허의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 저는 현재 특허법인 대한의 대표 변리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특허청에서 거절결정서를 받으셨나요? 그러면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체 근력 강화 운동기구라는 특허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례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발명가는 발명하신 운동기구의 특허 출원을 제가 아닌 다른 변리사를 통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특허청 심사 결과 거절결정을 받으셨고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문의를 하셔서 거절결정 대응 가능 여부를 상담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뢰를 받아서 기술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기술적 특징인 차이점을 도출해서 심사관에게 운동기구의 기술적 특성, 차별점이죠. 그죠? 이 차별점을 효과적으로 설명하는 의견서와 보정서를 제출해서 특허 결정을 받았습니다. 이 도면이 이번에 특허 결정 받은 운동기구입니다. 다리 사이에 이 윗부분을 끼고 A 방향으로 조여서 다리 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를 요 사이에 놓고 B 방향으로 벌려서 이제 운동을 하는 운동기구인데요. 그죠? 굉장히 보기에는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할 사항은 변리사 선택의 중요성이라는 거죠. 기계 분야 발명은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에게 의뢰를 해야 한다는 거죠. 저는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 출원에서 결, 특허 결정까지 진행된 절차를 그림을 가지고 설명드리기 위해서 정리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이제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허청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에 의견 제시 통지서가 발송이 됐고요. 거절 이유 통지가 이제 발송이 된 거고요. 그 다른 사무소를 통해서 이제 진행이 됐는데요. 다른 사무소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의견서랑 이제 보정서를 제출을 했는데 거절 결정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초쯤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출원인인 의뢰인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날 이제 새로운 서-, 대리인으로 이제 선임이 된 거고요. 이 기술 내용을 분석해서 차별점을 도출해서 의견서와 이제 보정서를 작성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날 제출을 한 거고요. 요 절차는 이제 제가 진행을 한 거죠. 이 이전 절차는 다른 사무소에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거절 결정이 났는데 저희가 이제 다시 분석을 해서 이제 제출 의견서와 보정서를 제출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이제 등록 결정이 된 거죠. 특허를 받은 거죠. 그죠? 그러면 거절 결정된 발명을 어떻게 특허 결정을 받았나, 그러니까 새로 찾아낸 차별점이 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시적으로 이제 하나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특허 출원에서 그 다른 사무소에서 진행해서 이제 거절 결정을 받았고, 저희가 분석을 해서 특허 결정을 받은 운동기구이고요. 오른쪽에 심사관이 제시한 인용 발명이죠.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운동기구와 오른쪽에 있는 운동기구가 유사하기 때문에 특허를 못 준다고 거절 이유가 나왔던 거고, 그 다른 사무소에서 진행을 해서 이제 거절 결정까지 받은 거죠. 근데 저희가 분석을 해서 도출된 차별점을 하나를 설명드리면, 저희 운동기구는 이제 똑같죠. 그러니까 허벅지 사이에 이 부분을 넣고 A 방향으로 조여서 운동을 하고, 허벅지를 요 사이에 넣고 기역자의 형태에 넣고 벌리면서 이제 운동을 하는 운동기구거든요. 심사관이 제시한 인용 발명을 보면 요 사이에 허벅지를 넣고 벌려서 운동을 하고, 이 두 부분에 양쪽 허벅지 사이에 넣고 오므리면서 운동을 하니까 똑같은 거죠. 그죠? 작용이. 근데 저희 발명을 보면 위에 이제 허벅지를 조이는 운동의 운동 부분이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돼 있어서 돼 있고, 벌리는 운동 부분은 이제 기역자 형태로 돼 있잖아요. 양쪽이. 그죠? 그리고 인용 발명은 이제 일자 일자 형태잖아요. 그럼 이 차이가 뭐냐? 요 B 부분으로 제가 동그라미 쳐놨는데요. 벌리고 나서 다시 오므릴 때 이 B 부분이 닿으면서 이 자체가 스토퍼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도로 스토퍼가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오므리는 운동도 마찬가지로 오므리고 힘을 빼면 벌어져서 요 니은자 부분이 요게 턱에 닿으면서 스토퍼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 운동 오므리고 벌리는 운동기구 요 부분이 자체가 니은자 형태, 기역자 형태로 그 자체로 스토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발명에서는 이제 스토퍼가 필요 없다. 근데 인용 발명에서는 이게 일자다. 벌리는 운동도 일자, 오므리는 운동도 일자이기 때문에 스토퍼 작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동그라미 친 부분처럼 백사십육, 백오십육, 어, 육 부분과 같이 스토퍼가 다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형태적인 차이별점에 의해서 우리 발명은 오므리는 운동은 니은자 형태, 벌리는 부분은 기역자 형태로 만들므로 인해서 이 자체가 스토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토퍼가 필요 없는데, 심사관이 제시한 인용 발명은 일자 형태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 동그라미 친 부분과 같이 스토퍼가 필요하다 라는 차별점을 가지고 저희가 이 내용을 반영을 해서 보정서를 작성을 하고 의견서에서 심사관한테 이 내용을 설명해서 특허 결정을 받은 겁니다. 결론을 설명드리면 기계특허는 기술적 구조와 작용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심사관으로부터 특허 결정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기계 분야 발명은 기계 전문 변리사에게 의뢰를 해야 한다는 거죠. 소감을 말씀드리면 심사관이 제시한 인용 발명과 외형상 단순히 구조와 작용이 같아 보이더라도 형태와 형태에 의한 작용, 효과와 같은 특징을 도출해서 차별점을 도출해서 설득력 있게 설명하면 특허는 살아난다는 겁니다. 이번 사례가 그 증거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특허 출원 기술 분야의 전문 변리사에게 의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절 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전문 변리사에게 다시 한번 의뢰함으로써 이 심사관이 제시한 인용 발명과의 차별점을 도출해서 특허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번 사례가 그 사례잖아요. 따라서 특허 출원을 의뢰하실 때는 변리사의 전공을 확인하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서 기계 분야의 특허인 경우에는 기계 전문 변리사한테 의뢰를 해야 한다는 거죠. 저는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특허 사무소에서 먼저 진행을 해서 겨-, 거절 결정된 운동기구를 저희 사무소로 대리인 선임을 해서 등록 결정을 받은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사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거절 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발명의 기술 분야에 속하는 전문 변리사에게 의뢰함으로써 다시 한번 시도를 함으로써 거절 결정된 특허라도 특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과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아래 연락처나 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계특허 전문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